안녕하세요. 파주국화분재입니다. 오늘은 직간작, 곡간작 7호분에다가 옮겨 심기를 하는 걸 준비했어요. 5월 1일부터 출하되는 대로 15일까지 심으라고 그러니까는 15일날 심어야 돼요 하고 문의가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저 아랫역에는 15일날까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도착하는 즉시 2, 3일 물 뿌려 갖고선 적응시킨 다음에 심으면 됩니다. 2, 3일 적응시켜서. 왜 그러냐면은 모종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은데, 그리고 거긴 따뜻하잖아요. 아랫역에는. 여기는 지금 최전방이다 보니까 파주는 추워요. 그래서 15일 날로 얘기를 했는데 도착하는 즉시 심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후로 편집본을 갖다가 잘라 가지고서 이어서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끝까지 보세요. 마지막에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물 주는 거를 잘 모르시더라고. 대구 물 매일 주면은 좋은 줄 알고 거의 뿌리를 썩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자, 여러분 10cm 포트에 있는 아이들을 5월 1일 현재 10cm 포트에 있는 아이를 갖다가 7호분에다 옮겨 갖고 이제 집을 이사를 가야죠. 10cm 포트에서 너무 적으니까 7호분으로 옮겨 가지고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심기 전에 요거는 그냥 자기 스스로 자란 그대로 모습 그대로고요. 수형을 만들지 않고 자연 그대로 잡은 자기 모습 그대로입니다. 요거는 철사 감아 가지고 철사를 감아서 수형을 좀 만들어 봤어요. 약간 왜곡지로 일지를 만들고 주지를 세웠죠. 철사 감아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심어도 되고, 이렇게 철사를 감으니까 보기가 좀 괜찮죠. 그래서 요 철사 감은 게 주간을 요게 주간이에요. 뒤쪽에 있는 애가 주간이고 요게 일지로 쓸 거예요. 그래서 약간의 곡을 줘가지고 외곡지, 내곡지가 아니라 외곡지, 바깥쪽으로 꼭지가 나가게 일지를 요걸 쓸 거예요. 그리고 주간 올리고 얘하고 얘하고 또 뒤에 있는 애 하나하고는 예비지가 있어야만이 대가 굵어져요. 그래서 혹시 또 작업하다 부러지면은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거 예비지를 둔 거예요. 그럼 7호분에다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와 같이 7호분 바닥에는 스티로폼을 좀 깔아줘야죠. 스티로폼을 좀 깔아주는 이유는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해서 많이 깔지 말고 이렇게 한 켜만 깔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상토를 준비하는데 원예 상토에다가 마사토 섞은 거 매번 제가 얘기 드리잖아요. 원예 상토에다가 마사토 섞은 거 이렇게 상토를 갖다가 넣어주고, 요걸 놨을 적에 안으로 좀 들어가는 듯 해야 돼요. 요 라인이 있죠. 라인 있는데 여기까지 흙이 오게 이렇게 봐서 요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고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요걸 꼭 눌러요. 꼭 누르면 쏙 빠져요. 뿌리가 좋죠. 뿌리가 꽉 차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사를 7호분으로 이사를 보내야 되는 이유가 뿌리가 꽉 차서 더 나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7호분에다가 가운데다 뒀는데 약간 봤을 적에 수평이 되는데 수평에서 약간 흙이 화분 밑으로 내려와야 돼. 이 밑으로 이렇게 봤을 적에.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화분보다는 조금 낮게 해서 마사토를, 배양토를 이런 식으로 돌려서 가쪽을 싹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봤을 적에 배양토가 약 2cm 정도 남을 정도 화분이, 그래야 물을 줬을 적에 물이 위에서 머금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화분이 좀 깊이 2cm 정도 들어갈 정도로 돼 있을 적에 잘 심은 거예요. 그리고 배양토는 마른 게 좋아요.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자, 다 심었으면 이제 물을 줘야죠. 물을 주는데 항상 배양토 마른 데다 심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물을 충분히 흘러내릴 때까지 한번 주고, 조금 쉬었다가 물이 흘러내려가면은 한 번 더 주는데, 마른 데다 심어야만이 이게 뿌리가 뭉치지 않고 흙이 고루고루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배양토 만들어 갖고 말려서 심습니다. 젖으면 떡이 져서 안 돼요. 물이 스며들었죠. 그러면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두 번. 이렇게 해서 밑에 흘러내릴 때까지 물을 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녁 온도 10도 이하로 떨어뜨리면 안 돼요. 그래서 5월 1일 이후로 가져가는 이유가 저녁 온도 10도 이하로 떨어뜨리지 않고 그 성장을 계속 할 수 있게끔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물 주는 방법은 매일 줘야 됩니까? 하루 걸러서 줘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상 딱 정해놓은 거는 없습니다. 얘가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통풍이 잘 되는 곳, 햇볕이 많이 드는 곳, 햇볕이 적게 드는 곳, 또 통풍이 덜 되는 곳마다 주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사실상 똑같은 얘도 가는 곳에마다 물 주는 방법이 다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이제 일단 포트에 있는 거를 7호분에 옮겨서, 처음 옮겨서는 물을 거덕 주는 거예요. 밑에 흘러내릴 때까지 거둑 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물을 한 컵을 주던 두 컵을 주던 주고 시들 때까지 기다려 봐요. 물을 많이 줘서 시드는 아이는 구하는 방법이 없어요. 걔는 나도. 근데 물을 적게 줘갖고 시드는 아이는 그 다음에 물을 주게 되면은 살릴 수가 있어요. 물을 찾아서 뿌리가 운동을 하기 때문에 물을 적게 주면은 그 방법이 좋은 방법인데, 물을 많이 주게 되면은 뿌리를 상하게 만드는 거예요. 물을 많이 주면. 그래서 위에서 마른 듯 하다고 이렇게 보고 마른 듯 하다고 물 계속 매일 주고 그러면은, 물론 저는 매일 줍니다. 참고로 여기는 통풍도 잘 되고 햇볕도 100% 들고 그러기 때문에 매일 안 주면 시들어요. 저녁 때 되면 시드는데, 그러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실 베란다나 집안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그렇게 많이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자주 줄 필요는 없어요. 보다 덜 줄 거죠. 매일 주는 것보다는 하루 줘서 기다려보고 이틀 기다려보고 3일 되면은 아마 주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보다는 물을 준 다음에 시드는 날까지 계산을 해보세요. 계산을 해봐 갖고 물이 고프다 싶으면 얘가 입이 시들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때 물을 그만큼 한 컵 줬을 적에 한 컵 줘서 이틀 있을 적에 이틀 동안에 한 컵을 소비시키는 거지. 그러니까는 그 양을 여러분이 계산을 하셔야 돼요. 얘가 가는 데가 어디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래서 우에가 마른다고 무조건 주지 말고 잎이 시들었을 적에, 잎이 시들었을 때가 물이 고픈 거예요. 그리고 사실상 일주일에 한 번이고 물을 갖다가 굶겨주는 거예요. 그래야 뿌리가 물을 찾아서 운동을 하죠. 그럼 그 다음날 물을 주잖아요. 보이지 않지만은 뿌리는 엄청 강하게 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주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파리를 한번 시들켜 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렇다고 해갖고 하루 종일 고병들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녁 낮아래 약간 시드는 거 얘기합니다. 그래서 물 주는 거는 가는 곳에마다 다르다라는 거, 그거 참고로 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